Play and fight!
안녕하세요. 아, 저는 <laughs> 케이원을 해설하고 있는 김대환입니다. 지금 여기 선수들 인터뷰장에 와 있습니다. 아, 뭐 매년 뭐 열리는 그대로 뭐 최고의 K, 케이원 파이터들이 다 모였고, 어, 특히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가 또 와서 화끈한 경기 해줄 거기 때문에 방금 전에 저 또 알리스타 오브레임 인터뷰 했습니다.
음,
아, 뭐 화끈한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 경기를 저희 엑스엠에서도 메인으로 많이 밀고 있고, 또 팬들도 많이 어, 기대를 하고 계실 걸로 생각을 하고, 또 어, 피터 아츠 선수의 재기전이라고 해야 될까요?
음, 음,
뭐 지난 경기에 너무 좀 비참하게 패했다가 이번에 또 아츠 선수하고도 좀 아까 인터뷰를 했는데 다시는 헤비급으로 안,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.
어,
아, 지금은 자기 이 몸 상태 너무 좋다고 그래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 아, 이때 제롬 르베너 선수가
와우, 거대합니다. 좀 있으면 벤너 선수가 엑스엠 인터뷰장으로 이제 오실 건데, 이 벤너 선수는 인터뷰하기가 제일 쉽지 않아요.
네,
그래서 벤너 선수가 오늘 기분이 안 좋다 그러면 F, 이 케이원 전 스태프들이 막 긴장을 합니다.
네. 드리셨다는 얘기도 있어요.
<laughs> 기저귀를 벤너 선수 인터뷰 때는 차야 돼요.
아,
아, 지금도 지금 차고 있습니다. 다크호스요?
네.
모르겠는데. <laughs> 전혀 모르겠는데. <laughs> 지금 네, 아까 이 결계 선수 인터뷰를 했는데 사람이 뭐라고 해야 되죠?
어, 음,
전사.
음,
뭐 나는 링에서 죽기 전에는 포기 안 한다.
음,
뭐 그런 강인함이 있고, 이미 첫 경기에서 드러난 것처럼 맷집도 좋고 투지가 좋기 때문에 음.
음,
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이길 순 없죠.
음.
뭐 <laughs> 어떻게 이기겠어요, 걔를, 세미 슐트를.
그리고
아, 엑스엠 시청자 여러분 항상 뭐 봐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이번에도 꼭 좀 봐주세요. 이틀 연속으로 합니다. 이틀 연속, 이틀 연속 케이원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시월 이일, 삼일, 지금 잠깐 헷갈렸는데 이일, 삼일 이틀 연속으로 어, 세 시부터 이 대회는 시작이 되거든요.
네, 네, 네.
많이 좀 봐주세요.